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8월 22일 금요일 2차 품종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10번까지. 자, 1번이 백록, 2번 운월소, 3번 해금보, 4번 금계, 5번 삼반 중투, 6번 청도 소심, 3반 복륜으로 나오고 있어요. 자, 7번 마르베는 3반 후복륜, 8번 곤룡포, 9번 단엽 수정, 수정단엽, 10번 산채 무명, 3반 복륜, 10가지 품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종자목 하세요. 백록입니다. 촉수는 두 초, 쫑대 하나 있고 신화 하나 나오고 있어요. 10cm에 0.6 나오고요. 가격은 30만원 책정했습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으면은 정말 좋으려만 그러진 않고요. 자, 이게 약간 이렇게 정확한 저희 백록이니까 믿고 이렇게 구입하셔도 돼요. 무늬가 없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나름대로 책정을 했습니다. 10cm에 0.6 나오고요. 자, 백록 1번 백록입니다. 무늬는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는 살짝 있는데 정확한 백록은 맞고요. 그래서 무늬가 없기 때문에 가격을 낮췄습니다. 자, 1번 백록 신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뿌리 좋습니다. 1번. 이건 운월소예요. 이게 띈지 상당히 오래된, 그래서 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제 운월소는 정확한 운월소는 맞는데 이게 또 이렇게 뭐 중반식으로 또 나오기도 하고 하는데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자, 운월소. 자, 한쪽 10만원 책정했어요. 종자목 하시라고요. 잎도 길고 해서 14에 0.7입니다. 14에 0.7이고, 자, 가격은 운월소 10만원 책정을 했어요. 자, 2번 운월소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이러면서 자, 2번 운월소였습니다. 운월소입니다. 운월소. 반성이 있어요. 골로. 자, 뿌리. 자, 두 가닥인데요. 저렴하게 책정했어요. 신화는 충분히 나오니까요. 분재한 지 오래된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자, 2번 운월소.
3번입니다. 해금보예요. 변이 상당히 좋아요. 변도 좋고 색감도 괜찮고. 자, 두 촉입니다. 두 촉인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전진은 아닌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15만원 책정했습니다. 14에 0.8 이렇게 나와요. 14cm에 0.8 나오고 15만원 종자목 하시라고 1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변이 너무 좋네요. 이게 이렇게 하여튼 깔끔해요. 깔끔한 해금보. 자, 15만원 책정했습니다. 14에 0.8. 자, 요것도 종자가 길러놓으면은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자, 4번, 아니 3번 해금보였어요. 3번 해금보입니다. 두 촉짜리. 자, 뿌리 이렇게 이런 모습들이에요. 자, 해금보 3번. 입니다. 4번 금계입니다. 한 촉의 신화 이렇게 두 촉이 됐는데요. 자, 모촉은 엄청나게 화려해요. 자, 아주 상당히 변도 좋고 모습이라 좀 아쉬운 부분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신화를 받았는데 좀 후퇴를 했습니다. 무늬가 금계로서는 무늬는 들어있는데 많이 후퇴했죠. 이렇게. 자, 두 촉입니다. 15에 0.85 이렇게 나오고 가격은 20만원 책정을 했어요. 더 잘 화려하게 나왔으면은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근데 20만원도 이 정도면은 아주 저렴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아주 종자로 이렇게 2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4번 15에 0.85까지 나와요. 금계입니다. 두 촉인데요. 아, 이게 뒷대 전진에서는 좀 더 무늬가 약하게 나왔어요. 금계로. 자, 뿌리 이렇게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자, 4번 금계. 이게 3반 중투입니다. 아주 특색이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변도 괜찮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나름대로 특색이 있는 3반 중투 세 촉입니다. 자, 여기는 근데 소매를 거의 안 대고 이게 뒷대거든요. 그대로 남아있는 3반 중투예요. 자, 가격은 요거 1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2만원. 자, 뒷대에서 여기 이제 여기는 3반 이런 식으로 좀 약하게 들어있는데, 두 번, 자, 이게 보니까, 아, 이게 완전 뒷대, 두 촉짜리가 두 이파리가 완전 뒷대, 그 다음 초 여기 이렇게 나오고 발전해서 나왔네요. 이렇게 나온 상태입니다. 하여튼 3반 중투 아주 특이해요. 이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하여튼 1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세 촉짜리예요. 이런 모습으로. 자, 이렇게 자, 5번이었습니다. 5번이 20에 20cm에 0.7이에요. 20에 0.7이고 이렇게 3반 중투 12만원. 3반 중투입니다. 세 촉짜리 3반 중투. 자, 뿌리는 괜찮아요. 뿌리는 좋습니다. 자, 이렇게 3반 중투였어요. 모습들. 자, 5번. 6번입니다. 6번 이게 청도 소심이래요. 청도에서 나온 소심으로 보여지는데 이게 편말이 그랬어요. 근데 이제 3반 복륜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신화 측에도 이렇게 3반 복륜으로 약하지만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청도에서 나온 소심이라는데, 자, 모측에도 약간 이렇게 3반 복륜이 들어있죠. 종자 소심, 이제 꽃은 저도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제 못한 상태지만 편말에는 청도 소심이라고 정확하게 써져 있었어요. 하여튼 두 촉, 종대 하나, 가격은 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4cm 0.5예요. 14에 0.5고, 아주 이제 소심도 3반 소심. 여기서 이제 3반 복륜이기 때문에 중투로만 터지면은 더욱더 좋겠지만은, 그건 바람이지만, 하여튼 자, 요거 6번 7만원 책정했어요. 14에 0.5입니다. 이게 청도에서 나온 소심인데 3반 복륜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정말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들어있죠. 자, 뿌리는 이 정도고요. 자, 그런 모습들. 자, 3반 소심, 청도 소심. 자, 두 촉짜리. 개인적으로 이런 개체를 좋아하는 그런 품종이 하나 나왔어요. 마르벤의 3반 호복륜입니다. 자, 안쪽에 신화 하나인데요. 자, 변이 이렇게 종자가 이거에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호복륜 들어있죠. 이런 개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호복륜인데 또 마찬가지고 이런 품종이 정말 나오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또 신화에서도 이렇게 나오고요. 변도 많이 발전해서 나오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변 마무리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죠. 자, 그래서 고민을 했다가 이렇게 올리는 건데요, 영상을. 자, 12에 0.7, 0.7 정도, 0.75 이렇게 나와요. 3반 호복륜. 자, 가격은 요거 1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7만원. 종자로 한번 배양하면은 절대 손해 나지 않는 그런 품종으로 될 겁니다. 하여튼 요거는 한 번만 선어 보일 거예요. 한 번만 선어 보이고 판매 안 되면 배양하면 이런 게 저는 어느 정도 세력 받으면 발전을 많이 합니다. 하여튼 17만원 7번 12에 0.7이에요.
마루변에 3반 호복륜이에요. 자, 종자가 귀한 개체죠. 그래서 이런 호복륜으로 해서 변도 좋고 신화가 아주 변방으로 해서 잘 나오고 있죠. 이런 모습도, 자, 뿌리는 이렇게 좋습니다. 부족하지는 않아요. 자, 7번. 8번 정말 사피 중에 이 곤룡포가 가장 가격대가 상당히 있죠. 상당히 비싸요. 자, 한 촉입니다. 종자목 하시라고 15만원 책정을 했어요. 곤룡포 귀한 개체돼요. 저도 잘 몰랐는데 거의 명명품 저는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니까 곤룡포가 상당히 비싸요. 너무 이렇게 비싼가 했더니만 역시 이게 새로 받으니까는 엄청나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품종입니다. 곤룡포 종자하세요. 15만원 이거 책정을 했습니다. 한쪽이고 벌브 두 개 있기 때문에 한쪽이라 좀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요. 그러나 벌브 두 개 있고 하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배양해서 세력만 받으시면 됩니다. 자, 14에 11cm에 0.4, 11에 0.49, 15만원 책정했어요. 곤룡포 8번. 8번 곤룡포예요. 한초 조금하지만 벌브 두 개 있기 때문에 종자목 하시라고 올리고 있습니다. 자, 뿌리 세 가닥 곤룡포 아주 귀한 개체죠. 비쌉니다 이게. 자, 8번. 9번이죠. 9번. 자, 다 수정 단엽입니다. 단엽 수정인데요. 세 촉이에요. 자, 이렇게 수정으로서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3반 복륜식으로 수정 복륜식으로 들어있죠. 자, 원래 특징들이 이래요. 이렇게. 자, 두 촉, 세 촉, 세 촉, 수정. 변빵이 좋죠. 이렇게. 옛날에 수정이 상당히 비쌌죠. 자, 신화가 아주 또 특색 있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촉 10cm에 0.8이고요. 가격은 요거 9만원, 10만원 아니고 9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9번이었어요. 참 특이한 단엽의 수정 단엽이죠. 그러면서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뿌리 이 정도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들어있다 나와 있어요. 자, 이 정도. 9번. 무명 3반 복륜이에요. 변이 좋아요. 3반 복륜으로 변도 좋고, 자, 여기는 또 3반 호복식으로 아주 전체적으로 이 위에 이렇게 잘 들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변이 좋고 후육질이에요. 변도 까랑까랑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좋은 품종이에요. 복륜치고는, 삼반 복륜치고는 상당히 좋은 품종입니다. 요즘 저도 복륜에 꽂혀가지고 복륜 뭐 남산거는 워낙 비싸서 좋은 세력 받는 거 좋은 것들 뭐 구입하고 싶어도 워낙 비싸서 아직까지도 비싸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못하고 있는데, 하여튼 저는 무명이 더 좋아요. 무명이. 남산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되고 언젠가는 떨어질 거잖아요. 하여튼 많이 떨어졌지만 하여튼 이제 무명의 변이나 이런 것들은 키워놓으면은 변방만 넓어지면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여튼 자, 이거 4촉이에요. 15에 0.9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요거 13만원, 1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무명이에요. 종자가 좋아요. 15만원 받을까 하다가 13만원 책정한 거예요. 자, 마지막 10번이었습니다. 10번입니다. 3반 복륜인데요. 아, 무명이에요. 근데 정말 변이 좋습니다. 자, 뿌리도 너무 좋고요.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청 좋죠. 변 좋죠. 자, 마지막 10번이었습니다.